好、oh,，可以吧？那什么？ 있는 것도 지있이해 주세요. 하트 <laughs> 공전만 여긴 어때? 이뻐. 뭐가 제일 이뻐? 공전안 공전. <laughs> 말해 뭐해? <laughs> 말해 뭐해? 이번 터키 여행의 유행어. 말해 뭐해? 음, 말해 뭐해? 여기 뭐, 공전은 어떠셨어요? 어, 너무 예뻤고요. 네. 그리고 후속 오고 싶어요 <laughs> <laughs> 그대제. <그러세요. 웃음> 분석이 박혀있었는데 분석이, 어. 네. 분석이 너무 많이 박혀있는거에요 <laughs> 모세의 어. 지팡이는 진짜였을까요 가짜였을까요? 가짜요 아, 진짜로 가... 믿을래요 <laughs> 진짜인걸로 네, 진짜인 믿고싶은 마음으로 네, 네. <laughs> 진짜인걸로 로 <laughs> 네. <laughs> 오늘 결혼하세요? 오, 축하드려요. 어. <laughs> 어, 몇일에 결혼하시는데 다음 달에. 어, 다음 달에? 이야. <laughs> 결혼전 여행이구나. 결혼전 엄마의 여행. 되게 의미가 의미가 있는 있네. 여행이네. 어머 엄마랑 결혼전에.